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멍 때리는 게 눈에 안 좋다. 우리가 보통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멍하니 있거나 또는 스마트폰에 푹 빠져 있을 때는 눈 깜빡이 횟수가 현저히 줄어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런데 이게 왜 눈에 안 좋은지 과학적으로 설명을 좀 해드리겠습니다. 집중에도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잡한 문제를 풀거나 또는 새로운 정보를 처리할 때는 인지적 집중이라는 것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럴 때는 뇌가 과부하를 덜어주기 위해서 오히려 깜빡이 횟수가 조금 증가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둘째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처럼 고정된 시각적 자극에만 집중할 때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정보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무의식적으로 눈을 깜빡이는 횟수가 줄어들게 됩니다. 이건 멍하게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1분에 20회 정도 깜빡여야 되는데 이게 멍하게 다른 생각을 하면서 집중을 할 때는 5회 이하로 떨어지기도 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눈 깜빡임이 줄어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첫째, 수분층이 빨리 증발하기 때문에 눈물층이 불안정해져서 안구 건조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둘째, 멍 때리기 하면서 한 곳에 시선을 오래 고정하게 되면 시각적 자극을 받아들이기 위해서 눈에 피로가 쌓이게 되겠고 심하면 머리까지 아픈 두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각막이 마르게 되면 되게 거칠어지고 눈꺼풀이 움직일 때 마른 표면에 상처를 입힐 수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눈 건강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제 멍 때릴 때도 의식적으로 눈을 자주 깜빡여 주시고 가끔은 먼 곳을 보며 눈을 쉬게 해주는 습관을 좀 들여보세요. 우리의 소중한 눈, 작은 노력으로 아이 OK가 됩니다.